One, two, three.
서서방입니다. 네, 이제 전국 노래자랑 행사장으로 출발하고 있습니다. 네, 리허설을 하기 위해서 오전 일찍 오라고 하네요. 네, 오늘 어, 마음을 비우고 어, 즐기면서 열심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재밌게 할게요. 화이팅! 아임서스방 화이팅!
자, 노래자랑 출연자분들 무대를 펼쳐보겠습니다.
안 쓰실 분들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네.
지금 소개 연습만 먼저 할 거고요.
소개!
일 번 게이트라도 행복하고 마을 주민 모든 분과 소통하고픈 대부일동 이장 장두현 인사드립니다.
장두현, 그 다음에 옆에 분 소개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옷차림이 범상치 않네요. 아까 보니까 끼도 많으시던데 어, 전국 노래자랑 나오신 소감이 어떠십니까?
일단 너무 떨리고요.
네.
이렇게 좋은 기회가 있어서 방송 출연도 하고 또 지역 문화 발전에 도움될 수 있어서 너무 기분 좋습니다.
네. 네. 네, 오늘 어, 왠지 어, 좋은 성적이 있을 것 같은데요.
어, 감사합니다.
네, 오늘 화이팅 할게요. 화이팅! 네.
노래 많이 알게 하고 숨이 차니까
어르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전국 노래자랑 나가는 소감이 어떻습니까?
아, 참 즐겁습니다.
즐거워요?
열심히 살고, 예, 나이가 돼가지고 전국 노래자랑에 본선에 나가는 것만 해도 즐겁습니다.
네. 네. 네네. 네, 어르신 오늘 잘하시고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이게 꼭 청춘 안
따뜻하게 나를 안으며 예전부터 내 곁에 있는 듯한 모습에.
첫 페이지. 예. 옆에 좀 서서 자기소개.
멋진 인생을 위해 돌아온 이용장 서동훈입니다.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어, 네, 어, 복장이 어, 심상치가 않습니다.
아, 예.
네.
한반말을 지키는 파수꾼이 올시다.
어, 오, 좋네요. 오늘 전국 노래자랑 나가는 소감이 어떻습니까?
아, 굉장히 떨리고, 음, 별로 상은 못 받을 것 같고, 그렇습니다.
네. 네네. <laughs> 네, 열심히 하면은 뭐 좋은 결과 있지 않겠습니까?
<laughs> 아, 예, 그렇죠.
네, 전국 노래자랑 그러면 열심히 하시고 오늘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네. 어, 네, 네, 어, 머리 스타일이 예, 어, 심상치가 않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삐삐예요. 삐삐예요. 삐삐짱입니다. 네.
네, 전국 노래자랑 나가는 소감이 어떻습니까?
어, 지금 하늘을 날 것 같아요.
네,
정말 삐삐보다 더 기분 좋아요. 정말.
네, 끼가 너무나 많이 넘치시군요.
아, 네네네네네네.
네, 네, <laughs> 네, 오늘 잘 하시고 어, 실수 없이 화이팅!
그래도 상을 못 받겠죠. 너무 좋아. 네네. 화이팅!
네. 어, 안녕하세요.
아이고, 예.
네, 어, 할머니 복참이군요.
예, 예.
네, 오늘 어떤 노래 부르세요?
오늘 자우림의 하하하송 부릅니다.
와우, 그, 오, 오늘 그럼 소감이 어떻습니까? 전국 노래자랑 나온 소감이.
아이고, 그냥 재미있게 놀러 왔습니다.
아, 그래요?
재미있게 놀다 갈게요.
네, 왠지 오늘 좋은 성적이 있을 것 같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네, 전국 노래자랑 화이팅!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네. 오, 잘생긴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덟 줄 빼면 아마 삼백이십 개 정도 빼는 것
네, 오늘 무슨 노래 부르십니까?
오늘 탁재훈의 내가 선택한 길 한번 불러보려고요.
같아요. 맨 뒤에서부터 여덟 줄 빼겠습니다.
어, 그 비트 있는 곡을, 어, 사장님 오늘 소감이 어떻습니까? 전국 노래자랑 난 소감이.
가수 리허설 하겠습니다. 가수분들 음향부스로 보여주시고요.
그래도 군에서 사십오 년 동안 살고 있는데 군에서 십 년
네.
악단분들도 준비해주세요.
전에 한번 했어요. 한번 했는데 그때는 뭐 생각도 안 했는데 이번에 어, 딸내미들이 아빠 한번 나가봐 하면서 <laughs> 계속 하는 바람에 그냥 신청서를 냈는데 그렇다고 크게
네. 아. 네. 아. 네.
가수 리허설 하겠습니다.
기대도 안 했는데 이렇게 오게 됐네요.
어, 오늘, 어, 긴장하지 마시고 좋은 성적 있기를 기원하면서, 네, 우리 화이팅 한번 할까요?
저희 단장님 리허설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네.
나만을 사랑해주는 당신은 사랑. 마지막으로 나만의
안녕하세요. 네, 어, 옷차림이 특별한데 오늘 어, 무슨 노래 부르세요?
범 내려온다.
어, 범 내려온다. 우와, 사람들이 가장 알고 있는 거. 오늘 전국 노래자랑 나간 소감이 어떻습니까?
아, 많이 떨리는데 네, 열심히 할게요.
네. 열심히 합니다. 네, 어, 좋은 성적을 기대하며 전국 노래자랑 화이팅! 네.
자, 객석 안에서 현수막을 들 수가 없고요. 뒤로 나가셔야 됩니다. 최우수상 누굽니까? 홍유식님인가요? 나가세요, 뒤로. 홍유성님 뒤로 나가세요, 뒤쪽으로. 저희 태욱이 현수막도 뒤로 가야 됩니다. 죄송합니다. 자, 이준희 씨 거도 홍보하시면 어떡합니까?
어, 여기는 복장이 남다르신데 어, 어떤 복장입니까?
가져오세요, 현수막. 아이고, 힘드네. 네, 몇 번을 얘기했는데도. 네.
사또 복장. 네, 전국 노래자랑 나간 소감이 어떻습니까?
홍유성님, 아버님 어디 계십니까?
행복해요?
출연자분.
네, 오늘 열심히 하고 화이팅 할게요.
홍유성님, 새마을금고에서 현수막 가져, 가져와야 됩니다.
네. 오, 임금님.
현수막 나오면 안 되기 때문에.
어, 아까 노래 부르는 실력이 엄청나던데 오늘 어, 어떤 소, 노래 곡 제목이 뭐예요?
현수막 가지고 오세요, 현수막. 홍유성님, 새마을금고 나와 있는 거 현수막 가지고 오세요, 무대 쪽으로.
거문고야
아, 역시 거문고야. 네, 오늘 소감이 어떻습니까?
새마을금고 나와 있는 거 현수막 가지고 오세요.
어, 할 수 있는 데까지 즐기다 가겠습니다.
아, 예. 오늘 화이팅 할게요.
홍유성님 어디 계십니까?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네, 전국 노래자랑 나간 소감이 오늘 어떻습니까?
홍유성님, 홍유석 이사장님 현수막 돼 있는 거 어디 있습니까?
전국 노래자랑 나가는 소감 한번 말씀해 주시죠.
가지고 오시라니까요. 왜 안 가져오십니까? 현수막 좀 가지고 오시라고, 무대 쪽으로.
네. 아, 그래. 네, 즐겁게 오늘 행복하게 행복한 시간이 되길 빌게요.
새마을금고가 나와 있는 현수막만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예.
화이팅! 네.
한때는 사랑했던 사람, 한때는 쉽고 못 살던 사람, 이제는 남이 되어 곁에 없지만 그래도 나는 아직도 나는.
첫 번째 곡으로 처녀들장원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강 강바람이 치마폭을 스치면.
찌떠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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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따, 우! 찌떠배기, 찌떠배기, 찌.